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땅으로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꿔드리는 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도시 외곽지의 자연녹지, 계획관리지 투자를 하면 어떤 투자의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은 자연녹지나 계획관리, 도시 중심권에서 벗어난 도시 외곽지 땅을 투자를 했을 때 포괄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도시 외곽지 땅을 샀을 때 네 가지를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자, 첫 번째는 투자 기간이고요. 두 번째는 투자에 대한 개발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없고, 또 투자 수익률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없고요. 마지막은 건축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 외곽지 땅을 산다라는 건 결론적으로 아주 많은 리스크를 보장받지 못하는 많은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고위험 투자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아닌데 저도 주변에 가끔씩 자연녹지나 계획관리지로 돈 버신 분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예외인 경우를 하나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를 드리는데 그게 아주 어렵죠. 하지만 확률 정도로 하면 일종 일반 주거, 도시, 신도시 개발 지역에 일종이 허가되어 있는 거지 상업용지를 사는 것보다도 확률이 더 낮아요. 더 낮아요. 더 희박하고 더 어려워요. 자연녹지나 계획관리 지역을 사서 대박을 난다는 걸 확률적으로, 왜냐면요, 위치가 먼저 핑크색 상업용지 중심으로 주거지 노란 땅이 또 에워싸고 있죠. 노란 땅 중심으로 녹지들이 싸고 있죠. 녹지 중심으로 에워싸고 있는 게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위치가 도시 중심권에서 계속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벗어난다라는 건 수요자가 그렇게 떨어지는 거, 땅값의 영향이 떨어지고 개발에 대한 영향도 떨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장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씩 대박나는 땅이 어디냐? 바로 입지예요. 자연녹지나 계획관리지나 용도를 떠나서 최상의 입지에 있는 아주 퍼센트로 얘기하면 0.00000%도 안 되는 정말 거의 만나기 어려운 그런 자연녹지 계획관리 지역이 도시 중심권에 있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아주 간혹. 근데 그 간혹인 땅이 내 땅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는요, 확실성, 안정성으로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땅을 찾기가 어렵고 그런 땅이 만나기가 어렵고 개발지에서 그런 땅을 만나기가 정말 힘들어요. 퍼센트로. 그렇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광범위한 선에서 제가 그냥 안전하게 가시라고, 안전하고 확실하게 가시라고 자연녹지 계획관리 지역을 계속 배제시키고 투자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투자를 하다 보면 타이밍상 도시지역의 주거용도 땅이 싹 마를 때가 있습니다. 다 매물이 완전히 숨을 때가 있어요. 그때 이 하루가 다르게 땅값이 오르는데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하는 이때 타이밍에 정말 이런 자연녹지는 계획관리지가 정말 중심권에 있을 때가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 땅 외에는 주변에 있는 자연녹지 계획관리지는 반드시 반드시 생각하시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건 네 가지를 보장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자연녹지 계획관리지 도시 중심권이나 정말 핵심 요충 도로에 붙어있는 땅 외에는 정말 모든 것들이 보장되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입지로 보는 땅들이 바로 용도 위에 있는 입지에 있는 땅이 바로 입지는 뭘로 검증을 하냐? 바로 도로로 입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가장 입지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도로의 종류에 따라서 틀려요. 대도로에 붙어있냐, 중도로에 붙어있냐, 소도로에 붙어있냐에 따라서 1차적으로 분류가 틀리고요. 자, 두 번째는 이 도로의 역할이 물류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건지 인구가 밀집되고 상가가 형성되고 업무가 집중화되는 그런 위치에 인구가 밀집된 지역의 요충도로인지 신도시와 구도심을 순환하는 순환 요충도로인지 여러 가지의 도로, 어떤 도로에 붙어있는 땅인지 이게 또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거에 따라서 입지가 검증이 되기 때문이죠. 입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입지가 확인되지 않는 모든 도시 외곽지의 자연녹지 계획관리는 삼가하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네 가지가 보장이 안 돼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주 아주 드물지만 정말 그런 땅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확률이 너무 낮고 그걸 볼 수 있는 안목이, 입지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분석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제가 확실하고 안전한 도시 지역에 정말 막말로 잘못돼도 그냥 어느 정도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도시 지역의 일종 일반 주거 이런 주거지 땅으로 먼저 하라고 하는 거죠. 그 마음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수없이 말했어요. 용도보다 더 중요한 건 입지예요. 근데 개발지의 그 입지에 있는 땅이 있는데 그 용도는 무엇인지 중요하지가 않아요. 입지가 아까 말한 건 도시 중심권에 있고 걔가 요충도로에 붙어있는 땅이라고 하면 그 용도가 무엇인 거다 보다 더 중요한 게 입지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보통 거의 99.9%가 이 자연녹지나 계획관리지는 항상 도시 중심권에서 에워싸고 있지 도시 중심권 안에 있는 땅이 없어요. 거의.
거짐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지역에 투자하라. 그렇게 수많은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연녹지 이 땅은 제가 아까 말한 첫 번째 입지를 봐야 하는 중심권에 있는 간혹 요충도로에 붙어있는 땅 외에는 자연녹지 계획관리 절대 투자하면 많은 리스크 보장받을 수 없다. 아까 네 가지를 보장받을 수 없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 왜 그러면 안 되는지 이제 또 하나씩 얘기를 나눠볼게요. 자연녹지는 <clears throat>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입지적으로 외곽지에 있기 때문에 수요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일단 땅은 건물을 짓지 못하면 땅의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없어. 개발이 땅에 위에 개발이 돼야만 이 땅의 가치를 갖게 되는데, 그 가치를 개발할 때 필수 조건이 뭐냐면 도로예요, 또. 근데 그 도로가 어떤 도로냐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그게 아주 중요한데, 도시 외곽지의 자연녹지 계획관리에 투자를 하면 어떤 리스크를 알게 되냐면, 보통 도시 중심권은 도로 안에 뭐 전기며 그 수도며 이런 뭐 도시가스며 이런 기반 시설이 싹 들어가 있어요. 원래 개발을 목적으로 국가가 도시를 개발하기 위해서 분류했고, 도시 외곽지 땅은 보존을 하기 위해서 분리를 시켰기 때문에 도시권에 있는 도시 지역 안에 있는 중심권으로 갈수록 더 그 안에 도로에 인프라가 기반 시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도로 외곽지로 갈수록 그게 보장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땅은 싸게 샀는데 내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 그거를 전기나 수도나 뭐 도시가스 이런 것들을 당겨오는, 내 땅까지 끌어오는 이게 너무너무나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땅보다 배보다 배꼽인 거죠. 정말 땅값보다. 그래서 도시 외곽지 그런 땅을 내가 샀는데 그 땅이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땅 속까지 알 수 없잖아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도시 지역에 건축이 허가되어 있는 땅들은 그런 것을 다 검증을 해서 정확히 여러분들 바로 건축할 수 있게 해서 전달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토지 투자도 처음이야. 개발지도 토지 투자 처음이야. 근데 그 안에 도로 그런 것까지 알고 살 수 있는 게 정말 드물지만 있을 수도 있지만 많이 어렵죠. 퍼센트상. 그렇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자제하시라고 하는 거고, 저 건축하는 관점을 한번 볼게요. 도시 외곽지를 사면 100평을 사면 20평, 40평을 바닥을 깔 수 있어요. 건축을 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내가 또 다른 표현을 하게 되면 내가 100평에 대한 도시 외곽지의 땅으로 100평에 대한 건물을 지고 싶어. 그러면 내가 확보해야 하는 땅이 1000평, 2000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00평을 건물을 짓기 위해서 내가 1000평을 2000평을 가져야 한다고 하면 땅값은 싼데 2000평을 사나 1000평을 사나 어차피 여러분 1억 투자하는 거 똑같아요. 그럼 또 역으로 생각할게요. 도시지역 땅은 100평 사는데 건물은 200평 지을 수 있고 100평 사는데 350평, 450평, 1300평까지 짓는 땅을 사요. 똑같은 100평인데. 근데 돈은 똑같이 1억을 투자했어요. 근데 뭐가 다른 거야? 얘는 입지가 떨어지고요. 수요자가 떨어지는 거예요. 왜? 도시 외곽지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가야 하잖아요. 근데 얘는 도시 똑같은 1억을 투자했는데 얘는 도시 중심권에 있는 거예요. 그냥 도시 중심권은 거기서 일하고 거기서 놀고 거기서 먹고 가는 거죠. 수요자가 훨씬 높다는 거죠. 그러면 내 땅값을 수요자가 많으면 내가 내 땅값을 내 마음대로 부르는 대로 할 수 있지만 수요자가 넘치지 않는 땅은 시세에 맞춰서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급할 때는. 안 그런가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건축법상으로 봐도 도로상으로 봐도 이렇게 리스크가 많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한번 깊이 심도 있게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 기간을 제가 정하고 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 있어요. 도시 외곽지 싼 땅 사놓고 뭐 난 자식들 줄 거야. 그런데 그때 건축을 하려고 했더니 건축이 측량점이 안 나서 건축을 못할 때도 많아요. 도시 외곽지 땅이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싼 게 산 게 의미가 있나요? 안 그래요? 걸르는 땅을 사는 건 내가 개발해서 정 안 되면 나라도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많은 리스크, 예상치 못한 땅속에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과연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아시기에 그렇게 과감하고 무모한 투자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이 시간을 마련을 해본 거예요. 맨날 도시적 타라 도시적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러는지 생각을 한번 역으로 해드리면 좀 이해가 가실까? 해서 한번 시간을 좀 마련을 해보게 된 거예요. 정말 싼데 평수를 내가 100평 지려면 훨씬 많이 1000평, 2000평을 확보해야 하는 그 돈이 그 돈이라니까. 오히려 도시지역 땅이 더 입지가 좋은데 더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을 때가 엄청 많아요. 제가 봤을 때. 조금 싸게 사면서 평수를 많이 확보하면서 입지 떨어지고 진입 떨어지고 진입료가 떨어지고 교통 불편하고 이거 여러분들 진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도시지역을 땅을 사는 도시 외곽지 땅을 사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게 어떤 문제의 심각성이냐면 요 정도 보시면 돼요. 여러분 도로 붙은 땅 사고 싶어요? 맹지 사고 싶어요? 이 정도의 심각한 문제예요. 맹지 누가 쳐다봅니까? 특히나 건축하는 분들은 맹지 아예 쳐다도 안 봐요. 아무리 싸도요. 그냥 거저준다고 해도. 맹지를 뭐 어떤 분들이 맹지를 탈출하는 방법들 강의 많이 하는데 그게 현실상 그냥 개인이 혼자 노력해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행정적인 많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야만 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한 게 많아요. 저는 희망고문 안 한다고 했잖아요. 희망고문. 그래서 그 건축하는 사람은 맹지는 땅으로 취급도 안 해요. 아무리 싸도 쳐다도 안 봐요. 왜 그러는 건데? 싼 땅 사는 만큼 나중에 더 많은 돈이 들어갈 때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깊이 신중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상으로 오늘 제가 해드렸던 내용이 여러분들의 지금 일생일대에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